파퀴아오의 말도 안되는 지구력 짧고 굵게 알아보겠습니다. 파퀴아오는 엄청난 체력과 펀치 볼륨을 12라운드 내내 유지하는 선수인데요. 그의 훈련 루틴을 보면 그 체력의 비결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그의 주 6일 훈련 루틴인데요. 파퀴아오는 새벽 6시에 일어나서 16km를 달리고 복근운동, 스트렝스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오후에는 스파링, 복싱 훈련, 웨이트 운동, 스트렝스 컨디셔닝 훈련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하루의 운동량이 어마어마하죠. 파퀴아오의 훈련을 보면 사실 특별할 것이 없습니다. 쉐도우, 샌드백, 줄넘기 등의 매우 전통적인 훈련을 수행하죠. 마약으로 얼룩졌던 유년기를 이겨낸 파퀴아오의 무한한 노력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파퀴아오는 스피드와 파워를 위해 플라이오메트릭 훈련을 합니다. 여러가지 운동들을 언급했지만 초보자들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점프 스쿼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쪼그려 앉은 상태에서 올라오면서 높이 뛰어주는 동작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땅에 착지할 때 쿵! 하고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사뿐히 내려가야 관절에 부담 없이 운동할 수 있습니다. 파퀴아오는 이 훈련의 쉬는 시간을 60초로 제한하여 지구력을 함께 기를 수 있다고 합니다. 노력의 아이콘인 파퀴아오처럼 꾸준히 운동하여 각자의 목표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해외의 운동 정보를 쉽고 빠르게 이해하자 피지컬 아카이브였습니다.